유나야, 엄마 여기서도 수업 듣고 저기서도 수업 듣고 그랬어. <laughs> 저쪽이 벚꽃 많긴 한데. 유나 분수 보러 가자, 분수. 아니야, 아니야, 분수 보러 가자. 여기 수업 들으러 온 거 아니야?
쟤 차 온다?
유나 밑에 조심. 오, 여기 많이 바뀌었네.
그래?
응.
그러니까, 어, 맞아, 맞아. 좀 바뀌었던 거 맞지?
구원을 받으면 진짜 싫다.
그 맞네, 찬송가.
왜 저러냐. 아, 십자가의 길.
여기가?
지금 어. 예수님 돌아가신 뭐 이런.
그러니까 저런 거 저렇게 안 만들었었잖아, 옛날에.
유나 왜? 근데 난 저렇게 앞 나와 서 있는 사람이 난 싫어.
음, 맞아, 나도.
자기들이 안에서 알아서 하고.
음.
아, 유나야, 이런 거 원래 없었는데 대박.
어, 그러니까, 이거 기둥 다 설치했다.
어. 뭐,
나 다 아빠가 안 돼.
유나 저기 서봐. 저기서 저기 보고. 알았어, 알았어.
근데 이런 거 다 만들었다, 자기야.
어.
진짜 많이 바뀌었네.
귀여워. 알았어. 유나.
유나야, 좋아? 옛날에 여기 뭐 물고기 좀 다니고 했었잖아.
<laughs> 맞아.
지금은 뭐.
진짜 있을 수도 있을걸?
아, 근데 날씨 너무 좋은데?
응.
덥지도 않고.
그니까.